안녕하세요. 오늘도 남이 쿡TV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위장도 튼튼하게 하고 또 식이섬유 때문에 대장활동도 활발하게 해주는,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요 양배추 사과 샐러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네, 자, 일단 양배추는 요거 4분의 1통 정도 되거든요. 제가 무게를 재봤더니 한 400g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사과 하나, 당근은 작은 것 같으면 하나를 하시면 되고 좀 큰 것 같으면 이렇게 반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거를 살짝 덮어놨는데 요 지금 소스로 만들 건데 오늘 핵심은 소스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어차피 재료 자체가, 야채 자체가 굉장히 항암, 항염 이런 요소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 핵심은 소스인데, 요게 바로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요거 수북하게 4스푼 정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 요거는 꿀인데요. 꿀 대신 요리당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들깨 가루입니다. 들깨 가루 한 스푼만. 그 다음 요거 레몬즙인데, 레몬즙 보통 다 집에 없잖아요. 그러면 식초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소금인데 두 꼬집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네요. 요게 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재료는 요 세 가지 다 채 썰기 할 거거든요. 이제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세워 가지고 그대로 요렇게 썰면 가늘게 썰리면서, 조금 얇게 썰어야 돼요. 가늘게 썰리면서 그 다음에 결대로 썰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세워서 요렇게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마저 요렇게 해서 한 통 다 썰면 되겠네요. 네, 양배추는 요거 식초에 살짝 담궈 놓을 거거든요. 그래야 이제 잔류 농약 같은 것도 빠지고 하니까. 자, 요렇게 해서 식초 한 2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그냥 물에 5분 정도만 담궈 놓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담궈 놨다가 그 사이에 제가 다른 거 채 한번 썰어 볼게요.
네, 당근도 채 썰기 하면 되는데 요거 움직이니까 요 한 면은 요렇게 좀 해주시면 여기 납작해지잖아요. 그럼 요렇게 딱 고정되니까 요렇게 해놓고 그냥 채 썰기 하시면 돼요. 아니면 채칼 이용해도 되는데 <laughs> 요 채칼, 저는 채칼이 오히려 또 조금 부담이 돼서 그냥 요렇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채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방금 하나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 당근 같은 경우에 우리가 당근이든 뭐든 껍질에 다 좋은 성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요 당근 껍질을 벗기지 마시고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부드러운 수세미로 세척을 해서 요거 껍질 안 깐 거거든요. 자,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 사과도 똑같습니다. 사과도 껍질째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채 썰기 할 겁니다. 그런데 요거 바깥에 이제 깨끗하게 씻어주셔야 되겠네요. 사과도 그냥 이렇게 잘라서 씨 빼고 채 썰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씨 빼주시고, 왜냐하면 이게 바깥에 부분 그대로 쓸 거여서 이렇게 해서 채 썰어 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너무 가늘게 말고 조금 약간 도톰하도록 이렇게 채를 썰어 주시면 돼요. 네, 요거 양배추 담궈놨던 거 이제 5분 정도 지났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깨끗하게 헹궈 와서 물 딱 뺀 다음에 사용해야 되니까 먼저 헹궈 와서 소스 만들도록 할게요. 네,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마요네즈 같은 거 쓰면은 아무래도 칼로리가 높으니까 요거 무가당이거든요. 플레인 요거트 수북하게 4스푼 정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 꿀인데 요리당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대체. 자, 꿀 2스푼. 그 다음에 요거 레몬즙이거든요. 1스푼만. 그 다음 요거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도 1스푼만. 자, 그 다음에 요거 소금인데 2꼬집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섞어주시고, 이제 이렇게 섞으면 되니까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네, 제가 지금 했는 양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분량으로는 많으니까 이제 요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 할 때마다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 두시고, 그 플라스틱 통에다가 한쪽에 양배추, 그 다음 당근, 사과 이렇게 썬 걸 가지고 1회 분량으로 이렇게 딱 소분을 해 두시면 드실 때 요 소스만 만들어서 끼얹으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금 양이 많으니까 제가 1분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 주먹 정도만, 양배추도 그렇고 이렇게 한 주먹 정도만, 그리고 당근도 한 주먹 정도만, 양배추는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소스 넣고 섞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방금 그 소스는 한 번 분량으로 적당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골고루 섞어주시면 되거든요. 해서 이렇게 섞은 다음에 골고루 섞이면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담아 봤습니다. 자, 아침은 오늘부터 <laughs> 요 샐러드로 드시고 건강 다이어트 함께 챙기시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